비가 참 많이 옵니다. 이게 왔다 안 왔다 간격이 짧아지면 기준에 따라서 비가 아주 들이붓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8월 3일 첫 번째 주 월요일입니다. 일요일에는 유튜브 영상을 제작할 수가 없었어요. 네, 비도 많이 온 것도 있었지만 좀 쉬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. 근데 오늘 꿈을 꿨습니다. 꿈속에서 좀 현실하고 거의 직면된 듯한 불길한 꿈들을 많이 꿨어요. 특히나 아파트에 들어가 살아야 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좀 불안하고 또 불길한 마음에 떨쳐내다 꿈속에서 깨어났었는데요. 뉴스에서는 계속 서울 장맛비 바람에 참 많이 피해를 많이 입고 있다는 소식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. 특히나 경기도나 강원도 쪽도 그랬지만 지금 아니나 다를까 늦은 새벽녘이 지나서 제가 유튜브 영상들 여태까지 못 올렸던 것들 좀 한 번에 몰아서 한 6편 정도를 올렸거든요. 그러고 나서 나와보니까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계속 추적추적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암튼 비 피해 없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요. 이렇게 음성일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저한테는 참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. 무엇을 해서 뜻깊은 날이냐? 오늘 8월 이번 첫째 주 금요일 8월 정확히 8월 7일에 제가 구직 활동한 거에 대해서 고용센터에다 확인 절차를 밟고요. 정확히 8월 7일 금요일쯤 실업 인정, 구직 활동한 거 인정 제대로 돼서 확인 절차를 잘 밟아서 순탄하게 실업급여 이번에 제대로 된 28일분을 받아서요. 좀 어머니와 함께 다시 한번 소고기 특집으로다가 먹으러 한번 갔다가 오고요. 그리고 국제전자상가 가서 제가 여태까지 계획했었던 것들 점검 차원에서 좀 하고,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갤럭시 탭 S2 배터리 교체하러 다른 서비스 점에 가서 교체하는 것까지 해서 순차적으로 계획한 대로 잘 일어나길 바랍니다. 바라보는 바람이 간절하고요. 그리고 오늘도 그래서 오늘 구직 활동 안 하는 건 아니고요. 매주 월요일마다 구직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 주 8월 첫째 주 구직 활동을 또 부지런히 또 할 거고요.
아울러 이 작은 쪽방에 와서 빗소리가 혹시라도 또 내린다면 빗소리와 함께 제 방은 잘 방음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빗소리와 함께 ASMR 및 혼잣말 에세이, 기타 등등 영상 컨텐츠를 좀 더 다양하게 또 부지런히 제작을 좀 하고요. 업로드에 있어서는 좀 부지런하게 바로바로 빠듯빠듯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하고 또 제작하고 하면서 부지런히 좀 나아가려고 합니다. 참 요즘 자꾸 꿈이 자꾸 너무 현실적이어야 돼가지고요. 자꾸 꿈을 안 꾸고 싶어질 만큼 마음이 생겨나곤 합니다. 최근 들어서 자꾸 꿈을 꿀 때 말이죠, 여러분. 너무 현실적으로 돼버려요. 꿈 하면은 몽상적이고 과학적이지 않은 비현실적인 꿈들을 좀 꾸거나, 혹은 제가 어렸을 때 자라왔었던 어렸을 때 작은 골목길, 어렸을 때 유년 시절의 문방구, 추억의 형들, 누나들 만났던 시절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, 이번 1월에는 좀 아쉽게도 아버지를 꿈속에서 만날 수 없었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요. 어머니와 이번 주에 비 오는 날에 어머니께 부쳐주신 부추전과 막걸리 먹으면서 독대를 또 했고, 또 아울러 또 중간중간 또 일요일 날에 시원한 아이스크림 하나 사다 드리고 이런저런 밥을 먹고 이렇게 휴일 주말을 보냈었는데, 우연찮게 제가 카드 내역서를 봤는데요. 문자 메시지로 온 거 말이죠. 저 여태까지 솔직히 퇴직금 및 편의점 알바 이러면서 모아뒀던 돈 해봤자 솔직히 많지 않거든요. 근데 한 달 써봤자 휴대폰 요금도 아끼고 뭐도 아끼고 뭐도 아끼고 하다 보니까 한 달 많이 써봤자 3만원? 그리고 휴대폰비에서 2만원에서 총 5만원이 토탈이 나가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번 달은 좀 제가 무리 아닌 무리를 한 것처럼 한 20만원이라고 하는 카드값을 쓰게 됐더라고요. 제가 그렇다고 향음이나 흉음을 응용을 해서 쓴 게 아니라, 유용적으로 쓴 게 아니라 어머니 혹은 쌍둥이 조카들을 위한 젤리들 이런 식으로 돈을 쓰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무분별하게 돈을 좀 아낌없이 쓰게 되었네요. 실업급여라는 안전빵을 믿고서 말이죠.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. 계획이 또 차질이 생길 수가 있고, 또 어떤 급박한 특별한 긴급한 상황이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돈을 최대한 아끼고 또 아껴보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이러한 8월 첫 번째 주 주말에 휴일에 꿈 같지 않은 현실적인 너무 자괴감에 빠질 듯한 꿈을 꿔가지고 좀 마음이 아팠고요. 그리고 아버지를 이번 일요일에는 결국 또 꿈에서 뵐 수 없었고요. 비도 오늘도 어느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이 5시 36분이네요. 벌써 동이 터오고 있는데 비가 내리고 있는데도 매미가 울고 뭐 그러고 있네요. 참 우습죠? 이른 아침에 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또 얼마나 와서 얼마나 또 피해를 받는지 모르겠으니까 말이죠. 월요일입니다, 여러분. 월요병에 시달리시겠지만 월요일이 있기에 토요일이라고 하는 로또 1등 희망을 안고 살아가겠죠. 그리고 일요일이라고 하는 또다시 찾아오게 될 쉬는 날도 있을 테고 말이죠. 저는 이제 샤워를 좀 하고요. 집에 들어가서 좀 새우잠 쉬듯이 좀 눈치잠 좀 자다가요. 밥을 좀 안 치고 어머니한테 흰쌀밥 차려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은 오전부터 오늘 유튜브 영상 제작해야 될 거, 썸네일 제작해야 될 영상 사진 및 자료들, 그리고 대본을 좀 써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많이 바쁩니다. 저녁에는 또 집에 어머니 또 영상 집에서 모시고 오면은 8월 첫 번째 주 구직활동을 또 부지런히 좀 하려고 합니다. 열심히 하는 모습 또 그분들한테 보여줘야 또 인정받고 구직활동에 대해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 않을까요? 너무 띵까띵까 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어휴, 모기가 또 엄청 우네요. 비도 또 지금 많이 내리고 말이죠. 아무튼 8월 3일 8월의 첫 번째 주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저 윤호는 슬기롭고 알차게 잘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돈 걱정 없이 살아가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이 유튜브 컨텐츠 함께 해보시죠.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게 될 윤호의 목청, 노래를 하게 될 그 방송은 한번 테스트 삼아 나중에 좀 더 시간이 좀 나오면은 조만간에 해서 한 편 정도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8월 3일 새벽반 윤호의 음성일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